통합개발에 관한 특별법이 통과되면서 법적 근거가 마련됨에 대해서는 대단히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특히 특별법에 안양시의 경부선 지하 기본 구상 용역 결과가 상당 부분 반영되는 등 그동안 각종 준비 과정과 경험이 선도사업 선정에 있어 안양시가 한 발 앞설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안양시를 남부로 관통하고 있는 경부선을 지하화하는 것은 미래 세대를 위해서, 안양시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철도 지하화 선도사업 배제는 십사 년 동안 체계적으로 준비 중이던 안양시민 모두에게 충격적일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했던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을 전국 최초로 제안하여 끊임없이 노력해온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어제 선도지역 선정에 안양시를 관통하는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이 없었습니다. 저뿐 아니라 안양시민 모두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십사 년간의 시민들과의 노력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선도사업에서 안양시를 관통하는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이 배제됐다는 것을 이해할 수도 인정할 수도 없습니다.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은 안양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철도 지하화 사업의 가장 모범적인 좋은 모범 사례가 만들어질 도시 역시 안양시입니다. 국토부는 이번 경부선 철도 지하화 선도 지역 사업 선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숙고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시민들께 약속드립니다. 이번 선도사업 선정 대상에 빠졌지만 그럼에도 우리 안양시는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을 멈추지 않고 계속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최대한 빨리 이뤄내 철도 단절된 안양시를 하나로 통합하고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안양을 물려주겠습니다. 안양시민들께서도 하나된 마음으로 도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원, 음, 질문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고 두 분이 하신 다음에 한 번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마이크 좀 주시고요. 소속과 성함을 말씀하신 후에 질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간투데이 이상민 기자입니다. 경부선 철도 지하화에 안양시가 오랜 노력을 기울여고 시민들의 기대도 큰 사업일 텐데요. 갑작스럽게 배제된 배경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한 번 더 바꿔요.
네, 한 분.
네. 마이크 여기 있습니다.
아, 헤럴드 경제 박창규입니다. 아, 이게 좀 공교롭게 됐는데 이번에 선도사업으로 선정된 곳이 공교롭게도 부산, 대전, 안산인데 전부 국민의힘 소속입니다. 지자체장이. 이거하고 이번에 그 발표하고 어떤 연관관계가 있을 수 있는지 시장님의 생각을 여쭙고 싶습니다.
네, 먼저 음, 우리 원장님께서 질문하셨어요. 예, 사실은 지난 연말에 국토부에서 발표를 하기로 했던 것이 무기한 연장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어제 안타까운 문제는 기습적으로 발표를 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국이 혼란스럽고 또 탄핵 정국과 관계돼서 헌재 탄핵이 인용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인용됐을 때는 초기 대선을 아마 장미 대선, 즉 오월 초쯤 치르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아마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면밀한 검토를 통해서 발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정말 뜬금없이 갑자기 긴급하게 발표를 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저도 수긍하기 쉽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예, 제가 보니까 두세 가지의 그런 내용을 했습니다. 우선 추진 사업이 비교적 용이하다 이런 문제. 두 번째는 사업 규모 및 소요 사업비가 소규모 지역이었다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지금 용역 그동안 했던 결과 그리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결과를 봤을 때는 경부선 지하화가 가장 사업성이 시입 수익 비시가 높은 걸로 지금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부 발표를 보게 되면은 사업 추진이 비교적 용이하고 사업 규모가 또 소요 경비가 사업비가 소규모 지역을 채택했다라고 합니다만은 앞으로 이 점에 대해서는 더 우리가 좀 간과하지 말고 더 긴장해서 어, 요, 어, 추진해서 요구해야 될까 생각합니다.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예, 그렇습니다. 세 군데가 안산시 그리고 대전, 부산을 시내 관통하는 시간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정치적인 해석은 배제하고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이 오해나 또 여러 가지 이, 그런 것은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업은 정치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문제가 아니고 오로지 천구백오 년에 경부선이 개통이 됐기 때문에 벌써 백이십 년 됐습니다. 그동안 철도 인근에 살았던 주민들 얼마나 소음과 분진, 진동 때문에 고통받고 살아왔겠습니까? 그리고 과거에는 우리가 어, 음, 이해하고 수관을 했습니다마는 이제는 도시 환경에 대한 문제, 또 균형 발전의 문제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안양시도 그렇습니다마는 서울을 관통하고 있는 이 용산구부터 시작 동작구, 영등포, 구로구, 금천구 얼마나 낙후됐습니까? 서울의 강남, 서초, 강동, 송파 비교했을 때 아마 부동산 가치뿐이 아니고 시민들이 느끼는 아마 여러 가지 이 행복도 같은 경우에는 엄청 차이 날 겁니다. 이제는 균형 발전 차원에서도, 아니 그동안 일 세기가 넘는 시민들에게 고통 줬고 환경으로 해서 또 교통이 단절됨에 따라서 여러 가지 폐해를 끼쳤던 이런 시민들에게도 이제는 뭔가 보상 차원에서도 적절한 조치가 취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치적인 해석보다는 정말 당위성을 가지고 앞으로 접근하고 또 그렇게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또 있으신가요? 아, 예. 마이크.
엘비씨 영상 이찬호 기자인데요. 이번에 이 철도 지하화 추진하면서 경기도에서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좀 말씀하시고 싶은 게 있으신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clears throat> 지금 정부에서는 각 지자체, 통과하고 있는 지자체가 어떻게 사업비를 조달할 것인지, 그리고 과연 지상부지를 개발했을 경우에 그런 사업에 대한 어, 조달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 이런 것을 각 지자체가 분석을 해서 제출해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안양시에서도 준비를 잘 하고 있고요. 또, 어, 충분히 그럴 만한 여지가 있어서, 어, 경부선이 안양시뿐이 아니고, 어, 지금 용산구, 동작구, 영등포, 구로구, 금천구는 굉장히 섹터가 넓습니다. 또 우리 시 같은 경우에도 약 이십사만 제곱미터이기 때문에 꽤 넓은 공간입니다. 이 공간을 제가 다섯 개 역세권인데요. 어, 참고적으로 역, 석수역, 그리고 관악역, 안양역, 명학역 네 개네요. 네 개 역에 아마, 어, 이게 맞죠? 예. 아, 명학역? 맞죠? 네 개 역인가요? 예. 네 개 역 맞죠? 예. 네 개 역에 약 칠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이걸 지상부지를 우리가 개발하게 되면은 또 역세권과 연계하게 되면은 대단히 큰 시너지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상부지에는 청년주택, 그리고 공원, 체육시설 등 만들게 되면은 시민들에게 대단히 많은 편익, 복지 편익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 경기도에서도 지금 선도구역을 세 군데를 신청했습니다. 에, 경부선, 경인선, 그리고 안산선을 넣었거든요. 아마 그때 구체적으로 경기도에서는 예산 지원 방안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협의된 바가 없고요. 어, 상황에 따라 가지고 충분히 논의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질문하실 분 계신가요?
예, 오늘 아, 한 번 더 있습니다.
예, 주간현대신문의 강성봉 기자입니다. 그 철도 지하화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국가에서는 그 예산은 한정돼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정해서 했을 거라고 봅니다. 뭐 정치적인 이유든 어떤 이유든 그 우선순위에서 안양 지역이 이제 밀린 거라고 이제 봅니다. 자, 그러면 그 우리가 먼저 제일 먼저 제안했다 이런 뭐 저작권 인정을 바랄 것이 아니고 그 예산과 관련해서 설득력 있는 대안을 만들어서 제시해서 기재부와 그 국토부를 설득해야 된다고, 설득하고 납득시켜야 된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그, 그런 행위를 통해서 과연 지금 결정된 것이 번복되거나 혹은 그 추가될 수 있는 것인지, 그 앞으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앞으로 안양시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지금 정부 발표대로는 우선 삼 개 지역을 발표했습니다만은 추가로 어, 각 지역에서 우리가 사업비 조달 방법에 대한 음, 것이 지속 논의를 해서 추가 발표하겠다라는 말씀하셨어요. 어, 그런 차원에 봤을 때 지금 저희도 용역을 진행 중입니다. 지상부지를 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의 재원이 조달이 될 것이고 또 어떤 효과가 있을지에 대해서 어, 작년 용역을 십일월에 시작했었고요. 아마 내년 이월쯤까지 되게 되면은 용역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즉 경부선 철도 지하 및 상부 어, 개발 전략 수립 용역이 되겠는데요. 이런 내용을 잘 담게 되면은 아마, 어, 대단히 그 효율적인 그런 용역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미 제가 유치 해석했을 때도 충분히 사업성은 확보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여러 전문가들에게 다, 어, 자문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부가 요구하는 구체적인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용역 내용이 잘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경기 탐뉴스 박봉석 기자입니다. 어, 안양 시민들도 충격일 것이고 최초에 제안을 했던 우리 최대호 시장님도 굉장히 충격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차, 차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시장님과 같이 지금 서울의 지자체 같이 공동으로 추진하고 지금까지 노력해왔던 지자체장들과 사후, 추후 논의에서 같이 연계적으로 꾸준히 앞으로도 계속 투쟁을 하셔서 쟁취하실 생각이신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지금 논의를 예, 할 계획입니다. 어, 사실은 지난 십이월에 제가 십이월 십팔일 기억됩니다만 용산구청에서 일곱 개 지자체장이 함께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때 분위기도 참 좋았어요. 아마 선장 발표하면은 경부선이 우선되지 않겠느냐라는 뜻을 여러 지자체장님들이 그렇게 의지를 가지고 있더군요. 어, 근데 제가 그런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발표 순간까지는 정말 우리가 더 긴장해야 될 것이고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끈을 가지고 해야 될 것입니다 했습니다. 근데 다 희망적인 그런, 음, 추측을 했습니다만은 아마 안양시뿐이 아니고 다른 지자체에서 굉장히 큰 충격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발표했던, 음, 좀 단순했고 그리고 사업비가 규모나 사업비가 작았던 것을 먼저 선정했다고 그러기 때문에 에, 빠른 시일 내에 정말 그, 어, 지속 가능성과 그리고 가장 필요한 것에 우선적으로 선도구역을 지정할 수 있게끔, 어, 지혜와 역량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음, 모임체 구성체를 다시 한번 논의해 보겠고 또 관련돼 있는 인근에 있던 그 관련 지자, 아, 지자체장뿐이 아니고, 어, 국회의원들과도 논의를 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문제가, 어, 만약에 조기 대선이 이룬다면 반드시 대선의 제일 공약으로, 어, 이것이 선정될 수 있게끔 저희도 모든 역량을 집중해 볼 계획입니다.
네,
네, 마지막 한 번 더 하시죠.
네. 뉴스줌 정준대 기자입니다. 지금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굉장히 서운한데요. 그 국책사업이라는 거는 지자체에서 기획을 잡아가지고 국회에서 상임위에서 논의를 해가지고 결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국책사업이 관할 국회의원하고의 예, 뭐 논의를 해 보신 적이 있으시고 또 어떤 내용을 해본 것이 있는지 국회의원하고의 관계 이 사업에 대해서 논의한 적이 어떤 논의를 했, 했는지 그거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이천십 년 그리고, 어, 쭉부터 벌써 한 십사, 오 년 전부터, 어, 지역 국회의원 논의를 계속했고 공유를 계속 한 바가 있습니다. 또 최근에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도 공유를 해왔었고요. 마침 오늘 오전에는 서울대 수목원, 관악수목원 이제 명칭을 서울대 관악수목원, 안양수목원으로 변경했습니다만은 그때도 지역 국회의원이 잠깐 오셨다 갔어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 다시 우리가 경부선 철도 지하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모든 역량을 모으자는 얘기를 공감을 같이 했었고요. 앞으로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더 많은 정치권뿐이 아니고 모든 시민 또 사회단체가 연대해서 아마 정부에 요구하고 이 사업이 좀 발표가 되고 추진될 수 있게끔 모든 역량을 결집해 보겠습니다. 예.
더 이상 질문이 없으신가요? 어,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받겠습니다.
예, 마이크
뒤에 마이크 있어요.
저 메,
나옵니다.
메트로 신문의 김대희 기자입니다. 지금 그 저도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해 보면 사실 서울의 관문이잖아요. 여기 안양시장 네 개역을 지나가는데 여기를 지하화로 했을 때 상당히 이제 개발 효과라든가 어떤 그 확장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도. 근데 이제 그 시장님 임- 임기가 내년이면 끝나잖아요. 불과 이제 이 년 미만 남았는데 과연 그 임기 안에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저 고민 한번 해보신 적 있, 아, 고민 한번 해보신다면 어떤 방안이 좀 있을까요?
<laughs> 예, 아닙니다.
너무 짧은 기간인가요?
그 이건 누군가는 언젠가는 해야 할 사업이다 생각하기 때문에요. 꼭 뭐 제가 모든 완수하겠다는 것보다는 계속 프로세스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시장을 다음에 하든 안 하든 간에. 그래서 우선 만약에 조기 대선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저는 제일 공약으로 이 사업을 꼭 반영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 생각하고요. 또 어, 그랬을 때 저희가 여러 가지 지금 절차 준비했던 자료 같은 경우 충분히 이 정말 어, 뭐랄까 백자료 같은 걸 준비해서 명분과 실익을 좀 챙길 수 있는 방향으로 잘 준비, 준비하고 또 그런 것을 우리가 보완해서 어, 제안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날씨도 춥고 그렇습니다만은 너무나 의원님 감사드리겠고요. 지난 에프씨 안양이 일부 승격했고 여러분 덕분에 디펜딩 챔피언 울산을 잡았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내일 모레는 또 에프씨 서울 우리가 반드시 잡아야 할 경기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더 많은 관심 또 기도와 응원해 주시게 되면은 아마 더 큰 기쁨으로써 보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한 번에 연초에 여러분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기도 하고 또 소감 마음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보도자료는 이메일로 송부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빨리 송부해야 되겠다. 이쪽 와서.